수정산 터널의 파수꾼들 저희가 영상으로 또 직접 준비해 왔거든요. 지금 그분들은 어떻게 지내고 계실지 만나보시죠.
당연하게 생각해왔던 도로 위의 안전. 그 뒤에는 시민들의 안전과 편리를 위해 땀 흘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수정산 터널 직원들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부산 진구와 동구, 그 경계에 위치한 부산 대표 도심산지 수정산. 그 아래 시민들의 길이 되어주는 수정터널이 있는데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수정산 터널 통제센터의 불은 꺼지지가 않습니다.
터널 안에 이제 조명 시설물이나 소화 설비, 어, 각종 기계 장비들을 이제 하루에 열 번 이상 순찰하면서 육안 점검을 하고, 관리센터는 어, 하루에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 풀 모니터링을 하면서 사고 사건이라든지 터널 안에 유사시 사고 발생이 되었을 때 긴급 출동을 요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 눈으로 도로 상황을 살펴보는데요.
어, 저 좀 당겨보세요. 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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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좌측으로, 우측으로.
터널 곳곳에 설치된 약 스무 대의 카메라로 도로 상황을 살펴보는 통제팀.
정차 차량 발생했습니다. 긴급 출동 바랍니다.
차량들이 빠른 속력으로 달리기 때문에 도로 위 정차된 차량은 시한폭탄과도 같습니다. 뒤따라오던 운전자가 정차된 차량을 보지 못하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서 긴장을 늦출 수가 없습니다.
톨게이트 정차 차량 때문에 긴급 출동하겠습니다.
네, 안전운전하십시오.
확인.
언제 어떤 사고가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작은 일도 소홀히 할 수가 없는데요.
지금 무슨 일로 가시는 겁니까?
톨게이트에 정차 차량이 생겨서 긴급 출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럴 문제가 생기면 매번 나가시는 거예요?
네, 항상 뭐 긴급 출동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전 여덟 시부터 두 시간 간격으로 안전점검 순찰은 물론이고 비상 상황을 즉각 해결하는데요. 차들이 쌩쌩 달리는 도로 위 아찔하게 정차돼 있는 차량 발견! 상황 점검에 나선 순찰팀.
정차 차량은 잠깐 휴게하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안전조치하고 복귀하겠습니다.
지금 이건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 겁니까?
아, 운전자가 조금 운전으로 피로를 해가지고 잠깐 휴게하고 뺀다니까 저희는 이제 시설물 유지 보수하러 들어갔다가 이제 통제실로 복귀하겠습니다.
터널 안에서 사고가 발생하면 큰 인명사고나 이 차 사고 피해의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그래서 터널 안 안전점검, 매일 빠뜨릴 수 없는 일과입니다.
그중에서도 제일 신경 쓰는 부분이 있다고요?
순찰 도실 때 어떤 거 위주로 많이 보십니까?
일단 저희 터널 안에 이제 소방시설물이라든지, 그다음에 저희 제연 설비, 그다음에 저희 조명 상태, 그다음에 낙하물 이렇게 저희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아, 문제가 있으면 바로바로 점검을 하시네요.
그, 예, 순찰 돌다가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비주대에 차를 세워놓고 저희가 직접 가서 이렇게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안전과 관련된 일이라지만 매연과 소음이 가득한 터널에서 매일 순찰하는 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이 터널 안에 차도 많이 다녀 위험하진 않습니까?
항상 위험하지만 저희가 이제 최대한 안전을 요구하면서 네, 전방 주시라든지 이런 부분을 최대한 안전하게 이제 순찰을 돌고 이제 점검, 시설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시각 수정산터널 관리사무소 안이 분주합니다. 아니 그런데 이건 지폐 개수기 아닌가요? 이분들의 정체가 더 궁금해지는데요.
지금 두 분 뭐 하고 계시는 겁니까?
지금 시제품 맞추고 있습니다.
아, 시제금요?
예, 예.
음.
밑에 저희 기본 시제품 맞는지 아닌지.
시제금이라고요? 알쏭달쏭한 말만 남긴 채 돈가방을 들고 유유히 길을 나서는데 게다가 비밀 통로까지 이렇게 통과해서 도착한 곳은 아하! 톨게이트였군요.
지금 이 시간에 지금 이제 근무교대 하시면 얼마나 근무하시는 겁니까?
네. 어, 내일 아침 여덟 시까지 합니다.
몇 시간 근무되면?
오늘 저는 열두 시간 하지요.
열두 시간.
저희들이 일주일 풀로 하는 게 아니라 주간 이틀, 야간 이틀, 휴무 이틀이 있기 때문에 주 사십 시간이 사십 시간 이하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산대와 의자만으로 이루어진 일 점 오 평 남짓의 좁은 톨게이트 아니지만 요금 수납원 순덕 씨에게는 소중한 일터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만원 받았습니다. 예, 교대 시간이라 그렇습니다.
수많은 운전자와 마주하는 일, 밝은 미소도 잃지 않는데요.
결제하고 드릴게요. 충전 금액을 확인해 주세요. 예, 만원 충전했고 결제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의 도로를 지킨다는 자부심 하나로 일해온 순덕 씨지만 말 못할 속상한 일도 많았다고요?
진짜 걸리는 시간은 채, 뭐 일 분 정도 걸리는데 뒤에서 그 잠시 못 기다려 주시고 경적을 울리고 하실 때, 그럴 때 조금 앞 기다리시는 분한테도 미안하고 저 뒤에서 올리시는 분한테도 미안하고 그럴 때가 제일 좀 난감합니다.
아, 뭐, 뭐, 뭐라고 이러시는 분 없으세요?
예. 예, 없습니다. 일단 웃- 웃는 얼굴에 침 안 뱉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손님 한 분 한 분 대할 때마다 웃음으로서 맞이해 주니까 손님들도 웃어주고 가시고 저도 힘이 되고 그래서 그렇게 해코지 하시는 분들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수정터널은 백양터널과 함께 부산의 북서부 외곽 지역과 공항까지 연결하는 주요 터널인데요. 수정터널의 문을 지키고 있는 윤정희 씨도 보이네요.
오늘 야간 근무 오셨는데 야간 근무가 주간 근무보다 힘든 점이 있습니까?
예. 음, 잠을 못 잔다는 게 좀 힘들고요. 너무 피곤하면 저희 좀 사탕이나 초콜릿 이런 거 좀 간식으로 먹기 때문에 거기서 힐링도 하고요. 그리고 또 야간에는 고객님들이 지나가면서 고생한다고 이제 사식이라고 해야 되나? 간식을 좀 주시고 많이 가시고 수고한다는 말도 많이 하시고요. 그래서 좀 거기서도 보람을 느끼고 재밌습니다. <laughs> 주간하면서.
음,
올해 구월에 입사한 팀의 막내 황장미 씨에게도 피로함을 잊게 해주는 순간이 있었다는데요.
계속 열두 시간 동안 웃으려면 안 힘드십니까?
그렇죠. 가끔 저도 사람인지라 표정이 약간 굳을 때도 있긴 한데 그럴 때 한 번씩 고객님들께서 이제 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뭐 수고합니다. 그리고 가끔씩 뭐, 뭐 귤 같은 먹을 것들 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따뜻한 말 한마디가 되게 지친데 힘을, 힘을 나게 해주는 뭐 자양강장제 같은 역할을 하죠.
어둠이 내려앉은 밤, 진심을 담은 말 한마디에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그래도 가장 힘이 되는 건 바로 함께 일하는 동료들. 덕분에 더 힘을 내봅니다.
휴식 시간 때는 뭐 하세요? 그러면?
저는 거의 거의 누워 있고요. <laughs> 저는 거의 누워서 어, 엄청 재충전을 푹 하고 그다음에 일할 일하러 가죠. 거의 누워 있어요.
어, 지금, 지금 안 누워 계시면 방송 촬영하고 계세요?
약간 약간 그런 게 좀 없지 않아 있죠. 아니었으면 저는 벌써 이불 피고 누웠을 거예요.
이십사 시간 불이 꺼지지 않는 수정산터널. 부산 시민들의 안전과 편리를 위해 밤낮 없이 애쓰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도 수정산터널 이상무입니다.
그러게요. 톨게이트 지나다니면서 너무 당연하게만 생각했었는데 안전과 편리 그냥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